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1, 2년 사이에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온다면 저희 동행자님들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 싶어요. 요즘 기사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구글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마이너스 0.04입니다. 예전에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거 맨 마지막 영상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되면 그 후에 6개월에서 2년 사이에 경기 침체가 온다는 내용이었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앞으로 주가가 오릅니다, 내립니다 이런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명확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경제의 흐름 정도는 함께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경기 침체가 와도요, 계속 사 나갈 겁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거치해둔 통장 마이너스가 더 깊어지겠지만 당연히 그냥 둘 겁니다. 그래서 이 계좌가 언제 회복이 될지 지켜볼 거고, 또 회복이 되고 또 수익이 나면 몇 년간에 걸쳐서 마이너스였지만 몇 년 만에 이렇게 원금이 회복이 되고 또 수익이 생겼습니다 라고 또 다시 한번 계좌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죠. TQQQ 수익률이 13년째 현재는 이제 60배에 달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걸 굳이 부정해서 앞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일 때 그런 현상이 나오면 앞으로 1, 2년 사이에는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했던 과거의 그런 사실들을 굳이 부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실천을 하면 되겠죠. 당연히 더 사거나 아니면 계속 계좌를 갖고 있는 방법으로 저는 해 나갈 겁니다. 저희 동행자님 이야기 들려드려 볼게요. 저는 어려서 가난했고 미래의 내 자식에게만큼은 단연코 가난을 물려주지 않으리라 초등 4학년 때쯤 맹세했었습니다. 굉장히 이른 나이에 이렇게 결단을 하셨어요. 지금 TQQQ에 투자 중이고 여윳돈이며 이전에도 폭락장을 여러 번 겪어본 바 지금 투자해야 큰 돈을 벌 수 있음을 알기에 조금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넣을 현금이 아직 많아서 더 여유가 있는 이유도 있습니다. 여담으로 저는 이미 20억대 자산가이며 현재 45세이고 9살 난 아들이 있습니다. 저는 초등 시절의 꿈이었던 부자가 되는 목표를 이루고자 지금도 최선을 다해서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글들을 보면요, 정말 꿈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리고 이렇게 이미 큰 부를 이루고 계신데도 TQQQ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뭔가 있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또 한번 이제 저희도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오늘도 명심보감에 좋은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려요. 다가오는 화는 요행으로 피해갈 수 없고 놓쳐버린 복은 두 번 다시 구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천명을 따르라 이런 내용에 있는 건데, 저는 요걸 좀 바꿔봤어요. 다가오는 경기 침체는 내 힘으로 피해갈 수 없고 이런 하락장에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두 번 다시 구할 수 없다, 이렇게 바꿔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은 이럴 때 정말 두렵다고 말씀을 하지만 저희 동행자님들 이런 시기를 기회로 잘 잡으셔서 먼 훗날 정말 큰 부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말도 평안하게 쉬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